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. 예, 시계는 벌시로 열 시가 다 됐는데, 어, 마, 오늘은 고래고래님의, 어, 엔진부 마운트와 클러치 쪽, 어, 세팅을 했습니다. 핸들 고리바에, 어, 마우라 카바 고정하는, 어, 육각 나사를, 어, 외부에서 조정하기 위해서, 어, 여기 천공도 뚫었고, 어, 원래는 요 뚫어야 된대. 너무 자식들, 여 미국 촌놈들 여다가 이걸 딱 맹글어놔. 이걸 뭐, 이, 이거는 완전 공갈 허공에 뿡 떠가 있는데, 이런 공갈 구멍을 떡 맹글어 갖고, 이 우야겠단 말이고. 아이? 예. 그래서 요것도 고패드맨표로 뚫었고, 요거는 공짜. 예. 어, 마운트 베어링도 일제 베어링 공짜. 예. 음, 오늘은 마 일단 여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시계가 벌써로 뭐 열 시 다 돼붙고, 예, 뭐 오늘 날씨가 추워갖고 안 그래도 뭐 감기가 옳게 지대로 안 났고, 안 그래도 서울의 홍 대장님도 오늘 저랑 통화하면서 보니까 콜락콜락콜락콜락콜락 계속던데, 예, 감기가 요번 감기가 질기고 빡시고 쫀득쫀득하고, 예, 지랄같이 안 나가네요. 예, 저도 막, 막 조금만 뭐, 뭐 작업하려고 하면 막 아이고 골띵하고 머리띵하고 헤드띵하고 스팀 막 들어오고, 예, <laughs> 그래갖고 <coughs> 요번 감기는 기침이 심하네요. 기침이. 예, 뭐 담배 많이 피우고 뭐 그카이 잘 안 넣는 값습니다. 일단 오늘 여기 엔진부 쪽에 일단 대충 작업을 했고, 내일은 또 이제 아침부터 어 또 대구 작업실 나가갖고 또 뭐 여러 가지 어 구동부 부품들도 제작을 해야 되고, 또 그린모아님하고 왕초보님 머신부터 빨리 조져야 됩니다. 안 그래도 오늘 제네그님하고 통화를 됐는데, 제네그님 머신 뭐 안 그래도 어 주말쯤 되면 다 되겠나 했는데, 예, 왕초보님하고 그린모아님 머신이 내려와 갖고 좀 더 그거는 어 다른 아이템으로 어 세팅을 하기 위해 지금 계속 연구 중입니다. 어 그래서 음 일단 그것도 작업을 해야 되고, 어 그 다음에 어 또 이 고래고래님의 머신도 어, 딴 머신들과 같이 병행을 하면서 병행 작업을 하면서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, 또 그 다음에 이제 어, 왕초보님하고 빨리빨리 끝낼 수 있는 거는 빨리 끝내보고, 예. 그래가지고 어, 대충 제네거님하고 막 대충 빨리빨리 끝낼 수 있는 거는 막 제가 최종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게 확정이 되면은 막 바로바로 진행해 봅니다. 그래갖고 요 지금 어, 그림모아님, 그림모아, 모아님도 뭐 구동부 점검하고 어, 한두 가지 튜닝만 하면 되니까 그거 하고 왕초보님하고 그거 끝나고 나면 바로 어, 막 제네거님 하고 바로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유정 아빠님 머신이 아마 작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아, 참, 은석 아빠님하고, 은석 아빠님은 차대 건조 때문에 어, 지금 건조실에서 열심히.